어, 요거는 그냥 교육, 최근 교육청 문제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사월 교육청 문제고요. 어, 십오 번으로 나왔었고 정답률은 삼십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얘들아 들어, 어, 두드러진 특징이지만 이제 킬러 문제는 얘들아 어, 이십일, 이십이, 이십일, 이십이보다 십사, 십오가 더 어려워. 사십 퍼센트 보시면 더 어렵거든. 그래서 이제는 막 흩어지고 있으니까 문제 번호 보고서 그냥 괜히 혼자 속단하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십이 번 풀었다고 자랑할 거 일도, 일도 없고요. 오히려 얘들아 십이 번이 어려울 수도 있고요. 뭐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시기는 지나간 것 같아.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좋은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아. 개인적으로 좋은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그냥 어, 어찌되건 이거 뭐 그냥 어, 수업 시간에 안 풀면 어차피 또 뭐 질문 들어올 것 같으니까 그냥 한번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냥 요 문제 같은 경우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는다면, 즉 그래프의 특징이 보이지 않는다면 식을 잘 세워서 그냥 꾸역꾸역 계산하면 답을 낼 수 있다. 이게 그냥 교훈인 거죠. 오케이? 자, 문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제 일보다 큰 실수 누가 있어요? K가 있네. 일보다 큰 실수고요. 그 다음, 자, 첫 번째 y는 누구의 케이엑스가 나왔죠. 자, 이렇게 나왔고, 그럼 얘들아 볼까? 무슨 얘기지? 진수는 항상 영보다 뭐 해야 돼? 커야 돼. 따라서 얘들아 x에, 어, 어차피 얘들아, 어, x에다 얘들아 뭐만 뭐 집어넣을 수 없는 거지? 영만 못 집어넣고 다 집어넣을 수 있죠. 음수도 되잖아. 음수 넣어도 얘들아 절대값 씌우면 뭐가 되니까? 양수가 될 테니까 쟤는 얘들아 영 빼고 다 돼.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는 알 거야. 어, 이거 우리가 잠깐만 에프엑스라고 해볼까요? 마이너스 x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될 텐데 얘하고 얘는 얘들아 어때요? 같죠? 저 두 개는 그냥 항상 같죠? 이런 얘기잖아. 절대값 오하고 절대값 마이너스 오는 서로 뭐해? 같아요. 절대값 케이엑스와 절대값 마이너스 케이엑스는 항상 뭐예요? 같아요. 따라서 얘들아 이 식은 그냥 뭐예요? 원래 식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x를 집어넣는데 원래 식과 똑같아. 무슨 함수야? 우함수죠. 우함수는 무슨 축 대칭이죠? y축 대칭이죠. 따라서 아, 이 로그함수는 하나만 그려지지 않고 몇 개가 그려지겠구나. 두 개가 그려지겠구나. 무슨 축의 대칭으로? y축 대칭으로. 오케이. 자, 그렇다면 그려보죠 뭐.
그 문제는 얘들아 친절하게 다 그림을 줬죠? 다 그림 줬죠? 대칭. 자, 이렇게 얘들아 줬어. 그래서 이쪽은 얘들아 뭐야? 그냥 벗겨진 거니까 제목이 뭐예요? 그 다음 이쪽은요, 음수 쪽이니까 얘들아 벗길 때 얘들아 뭐 붙여서 벗겨요? 마이너스를 붙여, 붙여서 벗기겠지? 그럼 뭐가 돼요? 로그 이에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렇게 벗겨지겠죠? 여기까지 됐어? 됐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뭐가 주어져 있나요? 아, 어, 눈이 어지러워. 로그 이에 뭐야? x 더하기 사. 증가하는 로그 함수고요. 적당히 얘들아 평행이동했어. 이렇게 해서 얘들아 지나가고요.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또 누가 지나가죠? 네. 뭐, 요쯤 이렇게. 이렇게 하나 지나가는 것 같은데? 맞아요. 얘는 제목이 뭐예요? 로그 이에 마이너스 x 더하기 얼마? m이요. 자, 뭐 대충 얘들아 그림 비슷하게 그린 것 같아. 그래서 얘들아 문제에서 어 이거 A요. 그 다음에 요거 B요. 요거 C요. 요렇게. 이렇게 얘들아 그냥 점 세 개를 표시한 것 같은데. 맞아요? 오케이. 그럼 일단 뭐 문제를 풀기 전에 그냥 눈에 보이는 건 사실 이거밖에 없는데. 얘하고 얘가 얘들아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 그 다음 노란색과 기존에 있던 하얀색은 아무런 관계가 없고요. 그 다음 빨간색과 노란색도 별 관계 없어 보이고. 맞아 얘들아. 그러니까 특별히 해석할 만한 건덕지가 없다는 얘기야. 이 문제의 특징은 해석할 만한 건덕지가 없는데 기역, 니은, 디귿을 그냥 꾸역꾸역 물어보고 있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잠깐만 좌표는 설정해 줬나? 좌표는 설정해 준 것 같아. 요점의 x좌표를 뭐라고 줬죠? 요점의 x좌표를 요점의 x좌표는 자, 이렇게 얘들아 x좌표를 일단 설정을 해줬거든. 그렇다면 계속해서 우리 앞쪽에 있는 문제 풀면서 했던 얘기가 뭐야? 교점은 우리한테 뭐다? 그냥 하나의 등식이다. 교점은 우리한테 등식을 만들 수 있는 그냥 건덕지를 주니까 요 A 가지고 얘들 한번 해석해 볼까요? A라고 하는 교점은 흰색과 노란색에다 대입했을 때 똑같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잖아. 맞아? 그럼 엑스 원을 흰색에다 대입할 거야. 이 흰색 제목이 뭐죠? 요거였죠. 저기다 얘들아 얼마를 대입할 거라고? 엑스 원을 대입할 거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교점 A를 해석하겠다는 뜻이야. 교점 A를 해석하면 결국 얘들아, 아, 흰색에다 대입하나 노란색에다 대입하나 값은 똑같다. 흰색에다 대입하면 로그 이에 뭐예요? 마이너스 케이엑스원인가? 맞죠? 그 다음에 노란색에다 대입하면 뭐가 돼요? 로그 이에 뭐가 되죠? 이렇게 되겠네. 맞니 얘들아? 근데 우리가 어 밑이 똑같아. 밑이 똑같으면 로그 이는 얘들아 증가하는 얘들아 뭐예요? 일 대일 대응이거든요. 따라서 전체 값이 똑같으면 알맹이도 뭐하죠? 똑같죠. 따라서 얘들아 그냥 아, 알맹이가 서로 똑같구나. 알맹이가 서로 똑같으니까 뭐라고 쓰면 되겠어? 마이너스 케이엑스원은 누구하고 똑같다. 네. 그냥 바로 그냥 알맹이끼리 비교할 수 있겠구나. 이해 갈까? 그러면 B 볼까요? B는 대박인데 몇 개의 그래프가 지나가요? 세 개의 그래프가 지나가고요. 그러면 흰색에다 대입할 거고 노란색에 대입할 거고 빨간색에 대입할 거야. 누구를? 엑스 투를. 그러면 흰색에다 대입하면 로그 이에 케이엑스 투, 노란색에 대입하면 로그 이에 어쩌고, 빨간색에 대입하면 로그 이에 어쩌고. 어? 요번에도 전부 다 로그 이야. 따라서 그냥 알맹이끼리 서로 뭐하다는 얘기야. 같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한 줄 그냥 건너뛰겠다는 얘기야. 내 말 이해가? 그러면 B점을 우리가 해석하면 결국 우리는 식을 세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다 엑스 투를 대입하면 얼마가 된다고요? 노란색으로 쓸까요? 그 다음, 여기다 대입하면 뭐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 대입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엑스 투. 여기까지 됐을까? 오케이. 그 다음, 뭐 똑같은 요령으로 얘들아, C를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자, C를 해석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엑스 쓰리를 흰색에다 대입하나 빨간색에다 대입하나 똑같다. 흰색은 얘들아 요거였으니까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하고요. 빨간색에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얘들아. 그럼 자, 보겠습니다. 모르는 글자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르는 식, 아, 모르는 글자 변수 다섯 개. 식은 몇 개? 등호의 개수가 식의 개수가 몇 번이나 얘기했어? 식은 네 개. 따라서 얘들아, 아, 못 구하겠구나. 이 상태로는 못 구하겠구나. 그래서 기역을 탁 보니까 식을 하나 더 줬죠. 기역을 탁 보니까 식 하나 더 줄게 라고 줬어. 뭐라고 줬죠? 엑스 투는 뭐라고 돼 있어요? 마이너스 이엑스 원. 오케이.
자, 그러면 등호가 얘들아 다섯 개니까 식 다섯 개가 되고요. 그럼 얘들아 꾸역꾸역 푸시면 어찌되었건 아, 모든 값들을 다 구할 수 있겠죠. 내 말 이해 갈까? 자, 그런데 뭘 물어봤죠? K값을 물어봤나? 맞니 얘들아? K값을 물어본 것 같은데 K값을 물어봤어요. 어, K값이 얼마라고 돼 있고요. 그러면 지금 얘들아 어? 등장인물이 엑스 투하고요. 엑스 원이거든? 그러면 엑스 원이 나와 있는 건 요식이고요. 그 다음에 얘들아 어? 엑스 투가 나와 있는 식은 요식하고 요식인가? 맞니 맞니 맞니? 맞죠? 그래서 적당히 얘들아 그냥 비벼가지고 얘들아 어찌되었건 누구의 값을 구해달라는 얘기야. K의 값을 구해달라는 얘기 아닐까요? 그래. 뭐 역접단 산수지 뭐. K 값을 구해줄래? 라고 돼 있어. K 값을 구해줄래? 라고 돼 있고요. 식을 일단 이걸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지 아직은 별 생각 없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도 한번 정리해볼까요? 생각보다 번잡스럽네. 네, 안 풀어봤거든. 자, 그러면 엑스 원은 하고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를 일로 넘기고 얘를 일로 넘기면 엑스 원은 k 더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까요? 그 다음 요것도 얘들아 어떻게 될까요? 넘기고 나눌까? 그럼 얘들아 어떻게 되지? 엑스 투는 뭐가 되나요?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아? 사요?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요식하고 요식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요식하고 요식하게 되면 어? 엑스 투는 또 뭐라고 쓸 수 있어? 어이씨, 뭐 이렇게 많아. 뭐라고요? K 더하기 일분의 뭐요? M이라고 쓸 수도 있겠고. 맞아 얘들아. 또 선생님, 얘하고 얘 연립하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 투는 엠 마이너스 사 이렇게 써도 되겠다. 맞지 얘들아? 그럼 와, 지금 식이 막 넘쳐나는 거 아니야? 내 눈에 얘기했어. A하고 B하고 C가 같대. 그럼 얘들아 식 몇 개야? 두 개야. A하고 B가 같고 B하고 누가 같아? C가 같아. 선생님, A하고 C가 같지 않나요? 그건 얘다 삼 단 논법이야. 그냥 당연히 나오는 식이지 추가식은 아니란 얘기지. 내 말 이해가? 표현만 다른 것뿐이죠. 이런 거 못하면 혼자서 계속 뺑뺑이 도는 거 아니야. 왜 이거 답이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오지? 식이 부족한데 어떻게 나와? 혼자서 그냥 너무나 당연한 삼 단 논법식 하나 써놓은 다음에 어, 식 다섯 개니까 풀 수 있겠다. 아니죠. 식이 네 개밖에 없는 거지. 뭐 아무튼 그럼 볼게. 어차피 얘들아 우리 K값 구하면 되고요. 엑스 원하고 엑스 투 가지고 노는 거 아닌가? 어, 들고 와서 대입하면 될 것 같은데? 엑스 투가 뭐고요?
엑스 투가 얘들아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뭐고요? 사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엑스 원은 뭐고요? k 더하기 일분의 뭐예요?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럼 얘들아 이거 풀어주면 k에 대한 몇 차식 나올까? 일 차식 나오겠다. 맞지 얘들아? 풀어주시면 k값 확인할 수 있습니다. k는 마이너스 삼 나온대. 산수야. 바로 얘들아 산수로 확인할 수 있고, 이 문제를 내가 지금 꾸득꾸득 풀어주는 이유는 딱 하나야. 괜히 뭐 어, 이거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해서 혼자 붙잡고 있는 순간 대학 못 가요. 그러니까 이 판단을 빨리 하셔야 돼요. 아, 이게 지금 산수로 풀어야 될까? 아니면 해석으로 풀어야 될까라고 했을 때 딱 봤을 때 선생님 기준은 그렇거든. 십 초 안에 생각 안 나시면 그냥 산수로 푸는 거야. 십 초만 넘어서 하, 이렇게 보니까 이런 원리가 있었구나. 그건 공부하실 때 얘기고. 시험장에서는 딱 봤을 때 판단 못하겠어. 그럼 바로 넘어가는 거야. 알겠죠? 음흠. 자, 기역이 참인 건 확인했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또 뭘 물어봤니? 엑스 삼의 뭐예요? 제곱과 그 다음에 뭐예요? 엑스 원, 엑스 투를 뭐 하라고요? 비교해볼래? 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맞니? 아, 엑스 쓰리인가요? X, 맞죠? 좌변이 뭐야? 엑스 투의 제곱이고요. 우변은 엑스 원 곱하기 엑스 삼 아닌가요? 엑스 원 곱하기 엑스 삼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잠깐 엑스 삼도 정리하자. 자, 엑스 삼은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어떻게 할까요? 얘를 일로 넘기고 얘를 일로 넘길까? 얘 일로 넘기면 어떻게 돼요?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될 것 같은데, 맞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뭐가 되죠? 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맞죠? 그러면 자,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얘들아 누구하고 누구를 비교해달라고 돼 있습니다. 니은에. 니은에 누구하고 누구를 비교해달라고 돼 있나요? 엑스 투를 한번 제곱해보고요. 오른쪽은요, 엑스 원과 엑스 삼을 한번 곱해볼래? 라고 돼 있어. 맞지 얘들아? 오케이. 그러면 엑스 투, 엑스 원하고 엑스 삼은 얘들아 선택의 여지가 없어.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그냥 이 두 개 가지고 대입하면 될 것 같고요. 엑스 투 같은 경우는 얘도 되고 얘도 될 것 같은데. 맞아 얘들아? 그죠 그죠 그죠? 뭘로 대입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거든. 뭐 그냥 아무거나 하죠 뭐. 아무거나 해보죠 뭐. 그러면 뭘로 해볼까? 아까 우리가 둘 중에 어느 걸로 했어? 기역 풀 때. 이걸로 했어요. 오케이, 갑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케이 마이너스 일에 뭐? 제곱분의 그 다음 뭐가 되죠? 제곱하면 그 다음에 자, 얘하고 얘를 곱할 건데 분모끼리 곱하면 뭐가 될까요? 이거 이해 가시죠? 분자끼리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 엠이요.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맞아 얘들아? 생긴 모양 보니까 이게 더 좋으려나? 이게 더 좋아 보이지 않니? 여기 조금 더 좋아 보일 것 같은데? 뭐 뭘로 해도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나? 별 차이 없나요? 어차피 얘들아 m이 하나 남을 것 같은데? 이거 여기 들고 와서 대입하게 되면 제곱되니까 m제곱이거든? 그럼 어차피 얘들아 m은 하나 남아요. 남으니까 그냥 갑시다. 이 두 개가 같은지 보여달라는 거야 지금? 이 두 개가 서로 같은 걸 보여달라는 거 아닌가 지금 문제에서? 오케이. 그러면 같다는 말은 뺐을 때 얼마가 된다는 얘기일까요? 영이 된다 뭐 이런 얘기 아닌가요? 그렇죠. 자, 그러면 통분하면 어떻게 돼요? 오, 이거 장난 아닌데. 아, 야, 야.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은 같은 걸 확인해달래. 이거 계산하면 이거였어. 이거 계산하면 이건데 그 두 개가 같은 걸 보여달라네. 같은 걸 보여줘 라고 되어 있어. 그럼 빼서 뭐인 거를 영이 되는지 보여달라는 얘기야? 그렇지 않니? 그렇죠? 그럼 빼봅시다. 빼면 얘들아 통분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떻게 돼요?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플러스 일. 여기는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통분하면 어떻게 되겠어? 케이 마이너스 일은 제곱만 있으면 되겠고요. 누가 추가돼요? 요거만 추가될 것 같은데 맞지? 자, 그러면 어? 앞에 거는 얘다 k 더하기 일만 곱해주면 되겠네. 빼기 뒤에는 얘다 얼마 곱해줘야 될까요? 어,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플러스 일이니까 얘들아 사십 얘들 누구만 한번 곱해주면 돼요? 케이 마이너스 일만 곱해주면 되겠죠. 맞아 얘들아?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어? 이게 같은지 알고 싶거든? 그 말은 분자가 뭐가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는 거야. 분자가 영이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는 거 아니야? 맞죠? 분자가 영이 되는지 확인하고 싶거든? 따라서 얘들아 분자만 확인해 볼게요. 분자만. 분자 확인하면 어떻게 돼? 분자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 십육 마이너스 사 엠케이인가? 그 다음에 얘들아 십육, 그 다음에 뭐야? 더하기 뭐예요? 이렇게 되려나? 맞니 얘들아? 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산수가 이렇게 잘 안 맞지? 아, 어, 뭘로 묶으면 좀 좋은 일이 있을까? 딱히 없나? 그럼 잠깐만. 얘들아, 이 식만 가지고는 안 풀릴 것 같은데? M과 K 사이의 관계가 필요하지 않아? 맞죠? M과 K 사이의 관계가 필요한데 그렇다면 얘하고 얘가 얘들아 어차피 무슨 식이에요? 같은 식이니까 이 식과 이 식을 한번 연립해볼까? 연립하면 어떻게 될까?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뭐요? 사하고 누구죠? 이 두 개가 같단 말이야. 그럼 얘들아 곱하고 곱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려나? 이렇게 될까요? 음, 이렇게 될 거고요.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이렇게 정리하는 것보다 얘들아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분자만 지금 정리하고 있는 중이야. 뭐야? 그 다음 얼마로 묶을까요? 마이너스 사 엠으로 묶을까요? 사 엠으로 묶으면 뭐가 되지? 이렇게 되려나? 아니, 그냥 묶은 것뿐이야. 아무것도 안 했어, 나 지금. 거기까지 됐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러면은 끝난 듯 같은가? 그러면 끝난 것 같은데, 왜요? 엠케이 마이너스 일이 누구하고 똑같죠? 사 케이 더하고 사하고 똑같지 않니? 들고 와서 여기다 대입하면 네 배 해서 네 배 하면 어떻게 돼? 잠깐만, 요거 그냥 쓰고요. 마이너스 사가 있고요. M 대 M, 요 전체 대신에 누구 대입해요? 사 케이 더하기 얼마? 사를 대입하게 되면 어? 앞식과 뒤식이 똑같으니까 얼마가 되겠어? 영이 되겠네. 약간 돌아온 느낌 좀 있어. 여러분 집에 가서 이렇게 풀지 마시고 어찌됐건 그냥 확인하는 방법은 그냥 식 가지고 그냥 확인했다는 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알겠지? 약간 돈 느낌 좀 있는데 어찌되었건 분자를 계산해봤더니 얼마가 됐어? 영이 됐어. 그러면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뺐는데 뭐가 됐다고? 영이 됐어. 그 말은 앞에 거하고 뒤에 게 뭐하다는 뜻이야? 같다는 뜻이야. 그 다음에 넘어가기 전에 확인할게. X좌표, X좌표, X좌표인데 엑스 투를 제곱한 게 양쪽의 곱과 똑같다. 진짜 많이 본, 몇백 번 본 표현인데 이거 뭐예요? 등비 중항이죠. 즉 무슨 뜻이죠? 엑스 원과 엑스 투와 누구? 엑스 쓰리 이 세 개는 무슨 수열을 이루고 있구나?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구나. 아, 얘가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구나. 얘네가 지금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구나 라는 걸 파악했습니다. 어차피 합답형 문제는 앞에서 나온 결과 중에서 참인 것들은 잘 정리해서 뒤에 거 풀 때 써먹어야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그럼 이제 디귿을 볼까요? 디귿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누구의 기울기와 에이비의 기울기와 그 다음에 또 누구의 기울기죠? 에이씨의 기울기인가? 맞니 얘들아? 음, 에이비의 기울기와 에이씨의 기울기의 합이 얼마가 나왔다는 거야? 어, 합이 영이 나왔다 얘들아. 합이 영이 나왔어. 그때 얘들아 어찌됐건 N값도 구할 수 있고 무슨 값도 구할 수 있다는 거야? K값도 구할 수 있다는 거거든. 사실은 아마 그냥 푸실 때에는 아마 이게 시험장에서 시간이 쫓기면서 푸실 때는 사실 별다른 얘기는 없어. 별다른 거 없거든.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만약 푸신다면 문제에서 얘들아 누구의 기울기요? 에이비의 기울기요? 맞아요? 이거의 기울기라고 돼 있으니까 이 점의 좌표, 이 점의 좌표, 그 좌표 가지고 얘들아 진짜 뭘 구하셔야 돼요? 기울기를 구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러면 선생님, 이 점의 좌표는 제가 두 가지로 표시할 수 있는데 흰색이 편할까 노란색이 편할까? 잠깐 고민. 이 점의 좌표는 내가 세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이 세 개 중에서 무슨 색깔이 제일 편할까? 잠깐 고민. 그런데 같은 색깔이 얘들아 누가 있어? 어, 노란색 가지고 해도 되겠다. 맞아 얘들아. 노란색으로 대입해도 되고요. 아니면 무슨 색으로 대입하셔도 돼요. 흰색으로 대입해도 되겠죠. 이왕이면 얘들아 같은 색깔로 대입해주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맞아. 그래서 아마 나눠드리는 해설은 아마 이렇게 풀어드릴 것 같아요. 나눠드리는 해설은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아. 또 우리가 누구의 기울기도 구해야 돼? 에이씨. 에이씨는 둘 다 어디 위에 있어요? 흰색 위에 있죠. 따라서 이 문제는 흰색으로 통일하는 게 좋겠다라고 느꼈으면 좋겠어. 즉, 흰색에다 대입하면 이거 어떻게 돼요? 요즘의 좌표 엑스 원 로그 이에 뭐가 돼요? 마이너스 맞죠? 그 다음 요것도 얘들아 엑스 쓰리도 얘들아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 이것도 얘들아 어? 여기다 흰색에다 대입하면 뭐가 돼요? 로그 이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맞아? 오케이. 좌표 다 잡혔고요. 이게 얘들아 왜 내키지가 않냐면 기울기를 구하는 건 아는데 우리가 로그식이 너무 많이 나오거든. 그런데 얘들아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을까라고 질퍽대는 것보단 사람 난 이게 빠르다고 봐요. 어? 에이비의 기울기 구합시다. 또 에이씨의 기울기 구합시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뭐가 됐다고요? 영이요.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음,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이렇게 됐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기울기 어떻게 돼요? 자, 에이비의 기울기 누구에서 누굴 뺄까? 자, 얘는 얘들아 어? Y좌표가 뭐였죠? 로그 이에 케이엑스 투였고요. 빼기 얘는 어? Y좌표가 뭐였죠? 로그 이에 마이너스 다시 에이씨의 기울기는요? 얘하고 얘 가지고 할 건데 맞지 얘들아? 또 어떻게 돼요? 로그 이에 는 얼마? 영이요.
이거 풀어주시면 돼요. 풀면 어, 해본 친구들은 알아. 이걸 직접 해본 친구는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구나. 할만한 식이었구나라는 거. 왜? 로그에서 로그를 뺐으니까 지네끼리 나눌 걸? 그럼 K 바로 떨어져. 바로 떨어져서 얘들아 엑스 원분의 엑스 투 나올 거야. 물론 마이너스 붙겠지만. 그 다음 이것도 얘들아 어, 앞에 걸 뒤에 걸로 나눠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바로 나눠주면서 엑스 원분의 엑스 쓰리 나올 거야. 맞아 얘들아. 그래서 사실 얘들아 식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거든. 그 다음에 여기 정리했던 거 어디 있어요? 이것들 얘들아 적당히 대입해서 풀어주시면 산수는 어차피 해설지에 드렸고 이 정도의 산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K는 뭐? 이고요. M은 얼마 나오시냐면 십이인가 나와요. 자, 이게 얘들아 일단 아무 생각 없지만 계산으로 밀어붙였을 때 사실은 얘들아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방법이야. 방법이고 과제를 내드린다면 그래도 우리가 합답형 문제를 풀 때 우리의 교훈은 뭐였어? 앞에 있는 결과를 이용해라. 이게 얘들아 교훈이었는데 문제 풀면서 우리가 지금 전혀 니은을 잘 못 쓰고 있는 느낌이란 말이지. 맞아 얘들아. 니은을 못 쓰고 있는 느낌인데 기역이 뭐였어? 얘들아 기역이 뭐였죠? 엑스 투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이, 엑스 원이요. 여기서 얘들아 눈치를 탁 까버리는 거죠. 선생님, 세 개는 등비수열이요. 그런데 기역에 의하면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 마이너스 이를 곱했다는데요. 따라서 얘들아 이걸 탁 보시고 사실은 저렇게 기울기를 세우지 않으시고 그냥 이거 가지고서 풀 수 있죠. 아, 선생님, 첫 번째 항은 엑스 원이요. 두 번째 항은 얘들아 마이너스 이를 곱했어. 내 말 이해 갈까? 세 번째 항은 뭐야? 여기다 또 마이너스 이를 곱할 거 아니야. 뭐가 돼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죠 얘들아? 어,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 잠깐 엑스 투가 뭔데? 이거였는데 그 다음에 얘들아 어? 아까 우리가 기역에서 풀었는데 기역에서 얘들아 우리가 뭘 풀었었지? 아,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이, 이 조건이 얘들아 기역에만 걸려있는 조건 아니야 지금? 어, 미쳤어 미쳤어. 니은만 봐야 되네. 니은만 보면 얘들아 무슨 수열인 것만 확인했어요? 등비 수열인 것만 확인했네. R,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굳이 기울기식을 얘다 세우지 않고요. 얘가 엑스 원은 뭐 얘기했죠. 맞아 얘들아. 그 다음에 어 엑스 원을 얘들아 몇 배예요? 이걸 얘들아 R배. R배한 게 누구하고 똑같아? 엑스 투하고 똑같아야 되는데 얘하고 비교할 수도 있고 얘하고도 비교할 수 있지. 맞아 얘들아. 그럼 식이 몇 개 나와요?
얘들아, R을 곱해 여기다. 곱한 다음에 그게 얘랑 같을 수도 있고 얘랑 같을 수도 있어. 그럼 식이 몇 개 나와? 두 개 나올 거고요. 그 다음 여기다 R제곱을 곱했어. R제곱 곱해. 그게 누구하고 똑같아야 돼? 얘하고 똑같아야 돼. 그럼 식 몇 개 나와? 세 개 나오고 글자 몇 개 있어? K, M, R 세 개 있으니까 이 연립이 사실 조금 빨라. 알겠어? 그래서 등비수열 이용해서 아, 그나마 그게 출제 의도에 좀 맞지 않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정도만 일단 정리해드리고 산수는 확인했으면 좋겠어. 아시겠죠?